의외로 아우디 커넥트와 마이아우디 앱을 잘 활용하지 못하는 운전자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AudiConnect 기능을 활성화하고 마이아우디 앱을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마이아우디 앱의 기능을 간단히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주행 가능 거리, 연료와 오일 레벨, 주행거리 등을 볼 수 있습니다. 기능은 차량 잠금 해제, 차량 신호, 정해진 속도나 영역을 벗어나면 알람을 주는 발렛, 속도, geofence 경보 등이 있습니다. 잠금 해제를 선택한 후 핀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도어가 열립니다. 차량 신호에서 비상등을 15초 동안 켜지도록 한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잠시 후 비상등이 15초 동안 점멸합니다. 사양 및 기술 제원에서 매우 상세한 차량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측으로 이동하여 터치하면 차량의 현재 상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의 아이콘을 터치하면 등록된 서비스 센터와 현재 차량이 주차된 위치를 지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오른쪽 하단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터치하면 계정 설정, 계약 사항 등을 확인하거나 로그아웃 할 수 있습니다. 아우디 커넥트와 마이아우디 앱 사용을 위한 가장 중요한 사항은 운전석 천장의 SOS 콜 버튼이 녹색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녹색이 아닐 때의 대응 방법은 뒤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커넥트와 마이아우디 앱을 사용하려면 딜러가 인증을 해주어야 합니다. 특히 22년 이후 모델은 주 운전자 등록도 딜러가 합니다. 보통 신차 출고 시에는 전시장에서 간단히 작업할 수 있는데 중고차는 가까운 전시장을 직접 방문해서 인증받아야 합니다. 인증에 필요한 준비물은 차량 등록증과 사진이 있는 신분증입니다. 딜러 인증 후 SOS 콜 버튼이 녹색이라는 가정하에 마이아우디 앱을 다운로드 받은 후 실행합니다. 시작하기를 누른 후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 후 입력했던 메일 주소로 이동하여 이메일 주소를 확인합니다. 이제 마이아우디 계정이 생성되었습니다. 마이아우디 앱을 열고 생성된 계정으로 로그인한 후 성별과 성명을 보냅니다.
1단계 내 아우디 추가를 터치하여 시작합니다. 21년 모델까지는 플라스틱으로 제작된 차량 vehicle code를 제공하였는데 22년 모델부터는 차대 번호까지 포함된 카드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러나 21년 모델까지는 차량 코드를 차량에 직접 입력해야 하고 22년 이후 모델에는 차량 코드가 필요 없으므로 카드 없이 추가하기를 누른 후 17자리 차대 번호만 입력합니다. 차량에서 vehicle code 입력 버튼을 터치합니다. 2단계 신원 확인을 누르고 성별과 성명을 확인한 후 생년월일과 출생지를 입력합니다. 개인정보 수집 동의 후 저장하기를 누릅니다. 4자리 숫자로 된 비밀번호 핀을 설정합니다. 자주 사용하게 되므로 잊지 않도록 잘 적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가지 사항들에 대해 동의를 한 후 마지막에 인증을 누릅니다. 딜러 인증과 22년 이후 모델의 주 운전자 설정은 이미 되어 있으므로 이제 차량으로 이동하여 나머지 사항을 설정하면 됩니다. 차량의 MMI 화면 오른쪽 상단의 사람 모양이나 세 번째 페이지의 사용자 아이콘을 터치하여 사용자 추가 모드로 들어갑니다. 21년까지의 모델은 오른쪽 상단의 톱니바퀴 모양을 클릭하여 차량 코드를 넣어야 하므로 주 사용자 설정을 터치한 후 마이아우디 계정 생성에 사용한 이메일 주소와 차량 코드를 입력합니다. 실제 플라스틱 차량 코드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분실하거나 10번 이상 입력 오류가 발생하면 돈을 주고 다시 구입해야 합니다. 플라스틱 케이스 안쪽에 10자리의 알파벳을 정확하게 입력하면 주 사용자로 등록되었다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22년 이후 모델은 딜러가 커넥트 인증을 하면서 주 사용자도 등록하므로 차량 코드 입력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전 모델 공통사항입니다. 사용자 추가와 지금 로그인을 터치한 후 마이아우디 계정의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합니다. 개인 설정 로드 화면이 잠시 나타난 후 사용자가 성공적으로 활성화되었다는 메시지와 팝업 창이 뜨는데 아니오를 선택합니다. 추가된 사용자의 자물쇠 마크가 보이는데 시동할 때마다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하므로 핀 보호를 비활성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때 myAudi 계정 만들 때 설정했던 핀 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이제 사용자가 추가되었고 시동을 다시 켜면 환영합니다 메시지 아래에 새롭게 생성된 주 사용자가 나타납니다. SOS call 버튼이 녹색이 아니고 적색이거나 꺼져 있는 경우 4가지 사항을 점검해야 합니다. 딜러의 커넥트 인증이 안 되었다면 딜러에게 확인을 요청하고, 아우디에서 LTE 모듈을 ON하지 않은 경우에는 아우디 코리아에 전화를 해서 ON 요청을 해야 합니다. 독일 본사를 통해서 2에서 3일 정도 소요됩니다. 지하 주차장과 같이 LTE 신호가 잡히지 않거나 너무 약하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신호가 강한 곳으로 이동하여 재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통신 모듈 불량인 경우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여 불량 확인 후 부품을 주문하고 부품 도착 시에 재방문하여 교체해야 합니다. 보통 2에서 4주 정도 소요됩니다. LTE나 블루투스 등 통신 모듈이 정상이면 LTE와 화살표, 신호 수준을 나타내는 마크가 표시되는데 만약 그렇지 않다면 안타깝게도 통신 모듈 불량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모두 정상적으로 조치했는데도 마이 아우디 앱이 안된다면 세 가지를 더 확인해 보아야 합니다. 아우디 커넥터 서버가 간혹 다운되는 경우가 있으니 아우디 코리아에 확인을 합니다. 차량의 MMI 설정 정보보호 메뉴에서 개인정보보호 모드가 비활성화되어 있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마이 아우디 계정과 추가한 차량 사용자를 모두 삭제한 후 다시 설정하면 문제가 해결되었던 사례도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우디커넥트 활성화 후 사이드미러 등 일부 차량 설정이 변경되어 재설정해야 할 수도 있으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AutoLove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